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삶을 위해 늘 알아야 할 우리 몸의 세 가지 지표, 고지혈증, 혈압, 혈당. 이 세 가지는 우리의 식습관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나쁜 식습관은 무엇이고 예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오늘 이 주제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게 모르게 배워온 식습관이 고지혈증, 혈압, 혈당 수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나쁜 식습관을 꼽자면 일. 과다한 설탕 섭취. 설탕은 혈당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키며 이는 당뇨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은 비만을 유발하며 이는 고혈압과 고지혈증의 위험성을 높입니다. 이. 과다한 소금 섭취. 소금은 혈압을 상승시키는 주 요인입니다. 일일 권장 소금 섭취량을 초과하면 고혈압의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삼. 트랜스 지방 섭취. 트랜스 지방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경향이 있어 이는 고지혈증의 위험성을 높입니다. 사. 불규칙한 식사 패턴. 불규칙한 식사 패턴은 혈당 수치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이는 당뇨병의 위험성을 높입니다. 이상 고지혈증, 혈압, 혈당에 대해 가장 나쁜 식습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그렇다면 고지혈증, 혈압, 당뇨병의 예방과 관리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고혈압을 예방 관리하기 위해서는 일. 규칙적인 운동. 신체 활동을 통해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 소금 섭취량 줄이기. 하루에 오 그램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스트레스 관리. 음악을 듣거나 명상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사. 정기적인 검진. 고혈압의 초기 증상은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중요합니다. 고지혈증을 예방 관리하기 위해서는 일. 식사 관리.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을 피하고 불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세요. 이. 체중 관리. 비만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므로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금연 및 음주 줄이기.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당뇨병을 예방 관리하기 위해서는 일. 식사 관리. 정기적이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세요. 고섬유질 식품과 단백질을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이. 운동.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의 중등도 신체활동이나 칠십오 분 이상의 고강도 신체활동을 추천합니다. 삼. 정기적인 검진. 당뇨병 초기 증상은 뚜렷하지 않은 경우가 많으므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요합니다. 고혈압 예방을 위해 운동이 권장되는데요. 고혈압 예방을 위해 권장되는 운동은 주로 유산소 운동입니다. 이는 심장과 혈관계통을 효과적으로 작동시키면서 혈압을 정상 범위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고혈압 예방에 도움이 되는 유산소 운동의 예시입니다.
일. 걷기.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 중 하나입니다. 매일 삼십 분 이상의 걷기를 추천합니다. 이. 조깅 또는 달리기. 조깅이나 달리기는 전신 운동으로 심장을 강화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 자전거 타기. 저항력을 조절하여 운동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 모든 연령대에 적합한 운동입니다. 사. 수영. 전신 운동이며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물의 부력으로 인해 관절의 부담이 적어 다른 운동을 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좋습니다. 오. 에어로빅 운동. 리듬에 맞춰 운동하는 에어로빅은 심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운동들은 일주일에 오 일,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실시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러나 갑작스럽게 과도한 운동을 시작하는 것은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니 체력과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점진적으로 운동량과 강도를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운동 전후에는 충분한 스트레칭을 하여 근육과 관절을 보호하세요. 고지혈증 예방을 위한 식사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고지혈증 예방을 위한 식사 관리는 일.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섭취 줄이기. 동물성 지방, 버터, 튀김 음식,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음식 등에 포함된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므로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 불포화지방 섭취 늘리기. 불포화지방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보카도, 견과류, 통조림, 피시, 연어, 참치, 올리브오일 등을 섭취하세요. 삼. 식이섬유 섭취 늘리기. 식이섬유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채소, 과일, 콩, 견과류, 통곡류 등을 섭취하세요. 사. 필요한 경우 콜레스테롤 섭취 제한. 콜레스테롤은 달걀 노른자, 간, 내장류, 새우 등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지혈증이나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은 사람은 이러한 음식의 섭취를 제한해야 할 수 있습니다. 오. 건강한 조리법 선택. 음식을 준비할 때는 튀기지 않고 삶거나 굽거나 찜 등의 방법을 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식사 관리만으로도 고지혈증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만 꾸준한 운동과 함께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당뇨병 예방과 관리를 위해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의 중등도 신체활동이나 칠십오 분 이상의 고강도 신체활동이 좋다고 하는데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중등도 신체활동으로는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가벼운 수영 등이 있습니다. 또한 하루 삼십 분씩 오 일 동안 실시하면 일주일 백오십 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고강도 신체활동으로는 달리기, 등산, 빠른 속도의 수영, 고강도 간헐적 운동 에이치아이아이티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하루 십오 분씩 오 일 동안 실시하면 일주일 칠십오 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건강 상태를 고려해야 합니다. 만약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등의 질환을 이미 가지고 있다면 전문가와 상의하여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한 번에 큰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실시함으로써 체력을 향상시키고 혈압과 혈당 수치를 관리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자신의 체력과 상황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여 꾸준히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지혈증, 혈압, 혈당에 대해 어떤 식습관이 좋고 나쁜지, 그리고 예방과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